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최대호 안양시장이 지난 이십구일 발생한 이태원 참사 관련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습니다. 시는 피해 상황을 적극 파악 중입니다. 안양시가 지난 삼십 일 이태원 사고 관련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사고와 관련된 상황 조치에 나섰습니다. 삼십 일 오전 열한 시 기준 안양시민 사망자 두 명, 부상자 한 명이 발생한 가운데 최대호 안양시장은 사고가 완전히 수습될 때까지 시 주관 축제나 행사를 축소 또는 취소하고 이태원 사고 수습에 집중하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날 회의에서 최 시장은 이태원 사고로 불안해하는 시민에게 신속히 재난 문자를 발송하고 피해 상황 접수 창구를 즉시 운영하라고 지시하면서 사상자 등 피해 가구의 관할동에 담당 공무원을 지정해 지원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라고 주문했습니다. 시는 재난안전상황실을 운영하며 추가 피해 시민이 있는지 경찰서와 소방서 등을 통해 적극 파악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유리입니다.